옛날 깊고 깊은 산속에 팥죽을 맛있게 만드는 팥죽 할머니가 살았어요. 따뜻하고 달짝지근한 팥죽을 사람들이 몹시 좋아했답니다. 하루는 할머니가 팥밭을 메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호랑이 한 마리가 어슬렁어슬렁 다가오는 게 아니겠어요? 어흥, 어흥! 할머니는 벌벌 떨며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어요. 어흥! 할멈을 꿀꺽 잡아먹어야겠다! 그러자 할머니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요. 아이고, 호랑이님, 겨울에 다시 오시면 안 될까요? 팥을 아주 많이 심어놨으니 겨울이 되면 팥죽도 먹고 나도 잡아먹으면 좋잖아요. 호랑이는 곰곰이 생각했어요. 팥죽도 먹고 할멈도 먹고. 그래, 그게 좋겠다. 그럼 겨울에 다시 보자고. 어흥! 그리고는 호랑이는 산속으로 돌아갔어요. 그 후에도 할머니는 팥밭을 열심히 가꾸었어요. 이렇게 열심히 밭을 가꾸는 것도 올해가 마지막이네. 할머니의 눈에서는 눈물이 뚝뚝 흘렀어요. 슬픈 것도 잠시 할머니는 다시 땡볕 아래서 부지런히 일을 했어요. 어느덧 여름이 가고 가을이 왔어요. 밭은 무럭무럭 자라서 열매가 탱글탱글 영글었어요. 밭이 아주 잘 여물었구나. 할머니는 미소를 지었지만 흐르는 눈물을 멈출 수는 없었어요. 흰 눈이 펑펑 내리는 어느 겨울날 할머니는 아궁이에 팥죽을 만들고 있었어요. 이게 마지막 팥죽이라니. 흐흐흐. 그때 어디선가 폴짝폴짝 통통 알밤이 뛰어와 물었어요.
할머니, 왜 울고 계세요? 호랑이가 이 팥죽을 먹고 나를... 할머니는 눈물을 훔치며 그동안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할머니, 저에게 팥죽 한 그릇만 주세요. 그리고 호랑이는 걱정 마세요. 팥죽을 냠냠 맛있게 먹은 알밤은 아궁이로 쏙 숨었어요. 잠시 뒤에는 깡총깡총 콩콩 송곳이 뛰어왔어요. 와우, 팥죽 냄새 좋다. 멍석도 대굴대굴 척척 굴러왔지요. 팥죽 할머니, 저도 팥죽 냄새 맡고 왔어요. 그래 그래, 따뜻할 때 어서 먹거라. 훌쩍. 후루룩 팥죽을 먹던 멍석이 고개를 갸우뚱했지요. 팥죽 할머니, 왜 우세요? 곧 호랑이가 와서 팥죽을 먹고 나를... 팥죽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은 송곳이 큰 소리로 말했어요. 걱정 마세요. 저희가 호랑이를 혼내줄게요. 그리고는 송곳은 부엌 바닥 흙 속으로 쏙, 멍석은 부엌 문 앞에 쭉 펼치고 누웠어요. 그때 지게가 공중공중 달려왔어요.
팥죽 할머니, 팥죽 있어요?
할머니는 지게에게 팥죽을 듬뿍 퍼주었어요. 지게는 후루룩 후루룩 맛있게 먹었지요. 많이 먹거라. 이게 마지막 팥죽일지도 모르니.
마지막이라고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할머니는 또 호랑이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걱정 말고 방에 계세요. 제가 호랑이를 혼내줄게요.
지게는 감나무 뒤로 꼭꼭 숨었어요. 밤이 되자 호랑이는 마당으로 성큼성큼 들어섰어요.
어흥, 할멈, 나왔어.
할머니는 벌벌 떨며 말했어요. 호, 호랑이님, 우선 부엌에서 몸부터 녹이세요.
어흥, 안 그래도 너무 춥네.
호랑이는 부엌으로 들어가 아궁이에 바짝 붙어 앉았어요. 바로 그때 알밤이 호랑이 눈으로 달려가 박치기를 했어요.
아이고, 눈이야!
호랑이는 눈을 감싸며 뒤로 벌러덩 쿵 넘어졌어요. 순간 흙덩이 속에 숨어있던 송곳이 발딱 일어났어요. 송곳은 호랑이 엉덩이를 쿡 찔렀지요.
아이고, 엉덩이야!
엉덩이를 움켜쥐고 방방 날뛰던 호랑이는 부엌 문 앞에 쿵 고꾸라졌어요. 좋았어. 내가 이럴 줄 알았지. 멍석은 호랑이를 둘둘 감았어요. 호랑이는 숨이 막혀 꽥 소리도 못 냈지요.
이제 내 차례인가?
감나무 뒤에 있던 지게가 다다닥 달려와서는 멍석에 말린 호랑이를 척 짊어졌어요. 호랑이를 짊어진 지게는 언덕으로 냅다 달려갔지요. 언덕 꼭대기에 도착하자 멍석이 몸을 쫙 폈어요. 호랑이는 그대로 강물에 풍덩 빠졌지요. 너희들이 내 목숨을 구했구나. 이 은혜를 어찌 갚노? 할머니가 눈물을 글썽였어요. 우린 맛있는 팥죽이면 돼요. 할머니의 팥죽은 최고예요, 최고. 지금도 어느 깊고 깊은 산골에는 팥죽 할머니가 살고 있답니다.